판사는 이때 진술의 일관성이 깨졌다고 봅니다. 진술의 일관성은 유무죄를 가르는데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럼 판사는 언제 그 일관성이 깨졌다고 볼까요? 피해자가 경찰, 검찰, 그리고 법정에 와서 하는 진술을 판사는 모두 비교하고 검토합니다. 이때 예를 들어 양념치킨을 먹고 모텔에 갔다 라고 했다가 후라이드를 먹고 모텔에 갔다 이렇게 바뀌는 사소한 디테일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범행의 핵심적인 부분, 예를 들어 경찰에서는 주먹으로 한 대 맞고 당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검찰에서는 뺨을 두 대 맞았다고 한다거나 아니면 그 순서가 바뀌었다거나 목이 졸렸다고 한다거나 이렇게 폭행의 방법, 범행의 시간과 장소, 저항의 여부와 같은 핵심적인 부분에 대한 진술이 계속 바뀐다면 판사는 진술의 신빙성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진술이 바뀐 이유에 대해서 합리적인 설명을 하지 못할 때 판사는 진술의 일관성이 깨졌다고 판단하고 당신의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특히 수사기관에서의 진술은 내가 유도해낼 수가 없지만 법정에서의 증인신문은 내 변호사가 물어보고 싶은 부분을 물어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진술의 일관성을 깨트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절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